인천 미추홀구 관교동의 한 아파트 단지 공원. 눈에 띄게 씩씩하신 한 어머니가 보이는데 그 주인공은 바로 올해로 70세인 박복녀 씨다. 여름의 더위가 무르익어가는 지금 누구보다 건강에 관심이 많은 복녀 씨는 다른 사람보다 운동에 열정 만땅이다. 견제하는 복녀 씨.
에휴, 이 운동도 괜찮아요.
그런데 복녀 씨에게 고난이 찾아온 듯 싶은데
아유, 있잖여. 요즘 관교노인복지관에서 밴드 스트레칭도 배우고 요가도 배웠더니 아주 몸이 날아갈 것 같이 가벼워.
아유, 그것뿐만이 아니요. 요새 순자, 춘자, 길자 할매들이랑 친해져가지고 그 복지관에서 나들이도 가기로 했잖여.
음,
친구가 생기니까 덜 외롭더라고.
그러게 진작에 우리 복지관 갈 걸 그랬어.
복녀 씨의 관심을 끈 것은 외호평인 관교노인복지관의 건강교실.
그런 게 있단 말이오? 나도 한번 가봐.
그렇게 찾은 인천의 관교노인복지관.
진짜 괜찮을까?
이곳에선 복녀 씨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을까? 이곳의 어르신들은 매주 목요일이면 10시부터 밴드 체조와 스트레칭을 한다. 남자라고 빼는 법도 없다. 모두에게 생기가 감도는 이곳. 복녀 씨도 모두가 그렇듯 피어오르는 즐거움을 숨길 순 없나 보다.
여기 지인들한테 좋다고 그래갖고 왔어요.
네. 아, 지인들이 되게 건강에 도움이 된다.
네네네네네네.
그래서 다른 이유는 없으실까요?
건강하고 또 여기 이제 동네 사람들이니까 같은 지인들하고 서로 다 그냥 한 가족처럼 재밌게.
네. 아, 네. 또 관계도 갖고 또 건강도 찾고 또 여가 생활도 즐기고 이런.
네네네. 예, 예, 예. 그렇죠.
거의 다 여기서 보니까 60대에서부터 80대까지 오세요. 그런데 서로 다 그냥 전부 다 좋다고 생각을 하고 스트레칭이니까 몸이 가벼운 것 같아요.
네.
강사님도 너무나 또 열심히 잘 가르쳐 주시고.
네. 아, 네, 잘 가르치시는 것 같더라고요.
예. 우리 여기 관교동에서 사는 주민들이 전부 다 같이 나오셨으면 좋겠어요. 모르는 사람들도 많거든요.
아, 모르는 분들도 오셔서 친목도 다지고 또 건강도 챙기고 이런 면에서 추천을 하시는 거죠.
네네. 네네네. 예, 밴드 체조 추천합니다. 고맙습니다.
건강교실 수업을 마친 복녀 씨.
몸 상태가 괜찮은데?
그렇게 복녀 씨는 관교 노인복지관의 건강교실 덕분에 건강한 노년에 한 발짝 다가설 수 있게 되었다.